여자아이가 매달린 지 얼마 되지 않아 바늘귀신이 어둠 속에서 나왔습니다. 바늘귀는 머리에서 바늘을 꺼냈습니다. 여자아이가 겪는 고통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들려드릴 최신 공포 영화입니다. 이야기가 시작되고 파티에 참석한 남자아이는 부잣집 여자에게 말을 걸어 홀의 끝으로 찾아가라고 합니다. 소년은 망설임 없이 약속 장소로 향했고 이것이 그의 마지막 약속일 줄은 몰랐습니다. 장소에 도착한 후 그를 맞이하는 사람은 부잣집 여자는 없었고 기괴한 모양의 큐브 하나뿐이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소년은 들어올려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갑자기 한 남자가 나타나 웃으며 다가가 큐브를 풀라고 격려합니다. 남자아이를 맞이하는 사람의 이름은 정시원입니다. 그 지역의 아주 유명한 부자들이 모임을 가진 곳이 바로 그의 성입니다. 남자아이는 상품이 걸린 시합인 줄 알고 마음대로 흉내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맑은 소리와 함께 다음 순간 그는 큐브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큐브가 쏜 칼날이 손바닥을 뚫고 지나가자 소년은 소리쳤습니다. 정시원은 차가운 눈빛으로 남자아이를 노려보았고 남자아이는 순간 이상함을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고 그가 정시원의 제물이 되면서 벌어지는 일. 이날 이효주는 남자친구의 권유로 오랫동안 갇혀있던 창고를 열고 큐브가 잠긴 금고를 열었습니다. 순진하게 돈이라도 얻어낼 줄 알았고 이 때문에 밤에 곤드레만드레 취하기도 했습니다. 형은 더 이상 이효주의 타락을 견디지 못하고 무자비하게 쫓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효주는 어쩔 수 없이 근처 놀이터에 가야 했습니다. 그녀는 몸에 지니고 있던 큐브를 따분하게 연구하다가 큐브가 쏜 날카로운 칼에 손바닥을 다칠 뻔했습니다. 잠자는 오빠는 텔레파시처럼 눈을 떴습니다. 오빠는 이효주가 마음에 걸려 집을 나서 직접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환각에 빠진 이효주를 깨우던 오빠는 그녀의 손에 있던 큐브에 찔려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효주가 의식이 있다는 것을 확인한 오빠는 급히 옆 공중 화장실로 가서 상처를 치료했습니다. 큐브가 형의 피를 빨아들인 후 다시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물로 상처를 치료하던 형은 갑자기 천지가 빙빙 돌더니 연못에서 피를 뿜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외마디 비명과 함께 오빠는 갑자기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 넋이 나간 이효주는 화장실을 찾았고 수색 결과 경찰에 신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알코올의 영향으로 경찰에 효과적인 증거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연못 옆에 핏자국 외에는 형이 다녀간 흔적이 없습니다. 이런 사건은 경찰도 그다지 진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힘없는 이효주는 남자친구를 찾아가 도움을 청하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환각에 소리를 지르기도 합니다. 이중고에 시달리는 이효주는 괴이한 큐브를 향해 단서를 끕니다. 그녀는 그 창고의 주인을 찾아가서 상대방 큐브의 주인이 누구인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여자는 그들에게 그 사람의 이름은 정시원이지만 이미 실종된 지 오래라고 말했습니다. 이효주가 큐브를 꺼내 여자에게 건네려 하자 여자는 큐브가 열려있고 이미 제일의 형태가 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자는 이효주의 남자친구를 따돌리고 이 불길한 물건을 가두려고 합니다. 이효주는 당연히 오빠를 찾는 실마리를 놓치기 싫어서 여자와 다퉜습니다. 자극을 견디지 못한 큐브가 다시 열리며 여자의 손을 호되게 찌릅니다. 이효주는 겁에 질려 마의 편의를 빼앗기고 떠나지만 여자를 기다리는 건 악귀의 심판입니다. 여자가 병원에 가서 상처를 싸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떠난 뒤 사방의 벽이 바뀌면서 튼튼한 벽이 허공으로 사라져 지옥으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악귀가 천천히 병실에 다가오자 여자는 자구 노력을 해보려고 슬그머니 일어나 병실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의지하던 산소통이 갑자기 쓰러지고 큰 소리가 악귀를 사로잡습니다. 도망쳐도 소용이 없자 여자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악귀의 재판은 여자에게 비명을 지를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효주는 계속해서 단서를 찾기 위해 여자가 언급했던 정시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육 년 전에 실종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효주는 정시원의 큰 별장에 매료됐고 여자의 직감은 그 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이에 이효주는 남자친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정시원의 별장으로 향했습니다. 별장 안에는 역시 사방에 이상한 점이 드러났습니다. 이효주의 차가 문 앞에 도착하자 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이효주 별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순백색이었던 외벽에 철망이 촘촘히 쳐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효주는 주위를 둘러보다가 열린 창문으로 넘어갔습니다. 이효주는 별장의 기관들이 모두 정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효주는 이런 기관들이 사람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이효주는 지옥의 큐브를 담은 책을 보게 됩니다. 큐브는 총 여섯 가지 형태로 여섯 명의 피를 먹여야 지옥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정시원은 지옥의 생명이 큐브의 궁극적인 형태를 가진 자의 모든 소원, 심지어 부활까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넋이 나간 듯 보던 이효주는 밤늦게 익숙한 부름에 생각이 끊겼습니다. 소리를 찾아간 이효주는 실종된 지 오래된 오빠를 우연히 보게 됩니다. 이효주가 반색을 하며 다가가 포옹하려 할 때 오빠 등의 끈적끈적한 촉감에 놀랐습니다. 그녀 오빠의 등은 뜻밖에도 가죽 한 겹이 잘렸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름에 이효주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뒤에는 남자친구 오빠의 짝인 한세훈과 룸메이트 등 세 명의 파트너가 나타납니다. 알고 보니 이효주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봐 걱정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녀를 찾으러 왔습니다. 이효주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남자친구와 한세훈은 번갈아가며 조언을 해줬습니다.
심심해하던 룸메이트가 뜻밖의 비밀 문짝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탐문을 나섰을 때 문이 갑자기 닫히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룸메이트의 목소리가 벽에서 들려왔습니다. 한세훈과 이효주는 떠나는 것을 두고 티격태격. 룸메이트가 처절한 비명을 지르고 나서야 이효주는 고집스러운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들은 룸메이트를 찾았고 그는 큐브의 날카로운 기관에 등을 찔렸습니다. 관심이 혼란스러운 한세훈은 큐브를 재빨리 빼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룸메이트는 출혈이 심해지고 혈압이 갑자기 떨어져 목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일행은 혼란스럽게 룸메이트를 차에 태우고 큐브도 피를 모두 흡수하며 다음 단계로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차를 몰고 지나가자 땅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리둥절한 룸메이트, 운전 중인 세 사람은 점점 멀어지는 느낌. 그녀가 돌아섰을 때 바늘 귀신을 만났습니다. 바늘귀는 천천히 오른손을 들어 여자의 어깨에 쇠사슬 두 개를 꿰어 매달았습니다. 여자의 입에서 끊임없이 하느님께 기도하는 행위는 의심할 여지 없이 바늘 귀신을 화나게 합니다. 그것은 몸에 핀 하나를 뽑아 룸메이트의 목을 직접 찔렀습니다. 바늘 귀신이 핀을 다시 꽂으면 룸메이트가 다음 헌제자가 됩니다. 시동이 꺼진 뒤 차에서 내려 살펴보던 일행은 룸메이트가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이효주는 큐브를 다리 밑으로 던지려 한다며 자책했습니다. 그러나 신비한 소리에 멈춰 섰습니다. 이효주가 천천히 몸을 돌리자 멀리 서 있는 바늘 귀신이 보였습니다. 그는 이효주를 유혹하는데 그들의 신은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이효주가 버티고 두 사람에게 제사를 드리고 큐브의 최종 형태를 열면 그의 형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효주가 머뭇거리고 있을 때 바늘 귀신이 잡은 칼날이 이효주의 손바닥을 찔렀습니다. 결국 이효주는 남자친구와 한세훈의 피를 루빅큐브에 빨려들도록 주사를 맞았습니다. 바늘 귀신이 사라진 후 지상에 새로운 통로가 열리고 악귀가 땅속에서 올라왔습니다. 겁에 질린 채 주저앉은 한세훈, 예상외로 악귀의 눈빛이 좋지 않았습니다. 악귀는 그를 우회해 이효주와 그의 남자친구에게 직접 공격을 가합니다. 악귀는 펜스를 그대로 깊숙이 부러뜨리고 남자친구를 물어뜯을 정도로 힘이 세답니다. 다급해진 이효주는 큐브를 악귀의 몸에 찔러 넣습니다. 주사바늘 귀신이 손을 내저었고 엄청난 양의 쇠사슬이 악귀에게 달려들어 악귀의 몸속에 처박혔습니다. 쇠사슬은 악귀를 갈기갈기 찢고 큐브는 다시 형태를 바꿉니다. 이 틈을 타 일행은 별장으로 도망쳐 별장기관을 가동했습니다. 악귀들은 모두 방호망을 꺼리는 듯 하더니 뜻밖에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부상 상태가 심각하여 응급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효주는 경험을 바탕으로 루빅큐브를 날이 선 상태로 조절해 악귀를 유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남자친구가 게이트를 조작했고 한세훈은 옆에서 이효주를 도왔습니다. 악귀 한 마리가 끌려오자 남자친구는 재빨리 수문을 닫았습니다. 뜻밖에도 악귀가 너무 사나워서 몸에 달린 금속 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하더니 사람들에게 덤벼들었습니다. 이효주는 달리다가 넘어져 악귀가 점점 더 조여오는 것을 보고 간문에서 악귀를 잡아당겼지만 이효주의 손에 든 큐브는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고개를 숙여 찾던 중 별장 주인 정시원이 모습을 드러낸 것. 그는 큐브로 한세훈의 몸을 세게 찔렀습니다. 알고 보니 이효주의 남자친구를 고용해 데려온 정시원. 정시원의 가슴에는 커다란 금속 장치가 꽂혀 있습니다. 큐브를 최종 형태로 완성했던 그는 큐브에게 인간의 최고 감각을 선택하라고 빌었습니다. 궁극의 쾌락을 얻을 줄 알았는데 지옥의 기계 장치가 주어집니다. 기계 장치는 정시원의 피와 살에 달라붙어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장치로 인해 정시원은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최고 감각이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큐브는 최종 형태로 다시 바뀝니다. 정시원은 큐브를 제단 위에 놓고 하늘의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큐브가 흡수한 피는 스며나와서 조금씩 공중으로 떠다닙니다. 하늘에 거대한 큐브가 나타나 별장을 향해 천천히 하강합니다. 정시원은 큐브를 가두기 위해 이 감옥을 지었습니다. 그것으로 위협하여 자신의 가슴에 있는 금속 장치를 걷어냅니다. 정시원이 주사바늘 귀신과 다투던 중 기운을 차린 이효주는 큐브를 훔치고 집도 열어줍니다. 이와 함께 정시원도 드디어 가슴에 단 장치를 뗐습니다. 한전 시장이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긴 이효주. 그러나 그는 악귀에게 밧줄로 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배신자 남자친구가 무사한 것을 본 이효주는 순간 억울함을 느꼈습니다. 영감이 떠오른 그녀는 루비큐브를 남자친구에게 찔러 죽어가는 한세훈을 구하기로 결심합니다. 이효주와 상처투성이 한세훈은 서로를 부축하며 십이의 땅을 떠났습니다. 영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화에서 가장 고전적인 것은 도깨비의 모습입니다. 유명해진 게 구십 년대 초창기 도깨비의 모습인데 그 당시 사람들에게 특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얼굴에 가득한 바늘은 정말 이미지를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당신이 제 채널을 좋아한다면 저에게 구독을 하나 시켜주세요.